Hello everyone, this is 임익기. 자, 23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동사에 주목을 하세요. Creativity is a step further on from imagination. Imagination can be an entirely private process of internal consciousness. You might be lying motionless on your bed in a fever of imagination, and no one would ever know. Private imaginations may have no outcomes in the world at all. Creativity does. Being creative involves doing something. It would be odd to describe as creative someone who never did anything. To call somebody creative suggests they are actively producing something in a deliberate way. People are not creative in the abstract. They are creative in something. In mathematics, in engineering, in writing, in music, in business, in whatever. Creativity involves putting your imagination to work. In a sense, creativity is applied imagination. 창의성은 단계이다. 이 형식입니다. 더 나아간 단계이다. 뒷수식이죠. 계속하여, 이건 부사예요. 창의성은 계속하여 더 나아간 단계이다. 상상력으로부터, 이건 부사구죠. 상상력은 전적으로 사적인 과정일 수 있다. 이 형식이죠. 내부적인 의식의. 자, 요거는 형용사구로 뒷수식이 되겠죠. Of internal consciousness. 자, 당신은 누워 있고 있다. 이렇게 됐죠. 진행형이죠. 당신은 누워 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죠. 움직임 없이. 자, 이거는 주격보어, 형용사로 주격보어예요. 이 형식이에요. 움직임 없이 누워 있을지도 모른다. 침대 위에. In a fever, fever는 열이에요. 상상력의 열에서, 열망이 되겠죠. 상상력의 열망에서. 그리고 자, 지금 and가 있어요. 병렬 관계가 나와야겠죠. No one, 이거 주어죠. 그러면은 앞에서 주어를 찾아야 돼요. 이유가 되겠죠. 당신은 움직임 없이 누워 있을지도 모르고, 그리고 어떠한 사람도 would ever know, 항상 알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되죠.
상상만 하고 있으니까. 자, 사적인 상상들은, 자, imagining, 사적인 상상들은, 자, 어떠한 결과, 성과, outcomes, 성과도 가지지 않을지도 모른다. 세상에서 전혀. 자, 그렇지만 창의력은 그렇다. 자, does가 대신하는 게 have가 되겠죠. Creative has가 되는 거예요, 원래. 창의력은 결과를, 성과를 가진다요. 상상력은 상상은 성과를 가지지 않지만 창의력은 가진다. 이런 말이죠. 지금 imagining하고 creativity를 지금 서로 대조적인 것으로 보고 있어요. 창의적이 되는 것은 포함한다. 뭔가를 하는 것을. 자, 이게 다 목적어가 되죠. do 기준 다시 삼형식이죠. 창의적이 되는 것은 포함한다. 하는 것을, 뭔가를. 자, 이상할 것이다. 가주어예요. 여기 진주어가 되죠. 묘사하는 것은 이상할 것이다. 이 형식입니다. Describe as creative someone. Creative someone. 자, describe 기준 5형식이에요. 묘사한다. 누군가를. 여기 목적어예요. 창의적으로. 여기 목적격 보어예요. 자, 이게 동사, describe가 동사 역할을 하죠. 자, 이렇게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 어순이 이렇게 바뀌어 있어요. 자, 왜 이렇게 바뀌었냐면 영어는 무조건 짧아야 돼요. 앞에 문장을 짧게 하는 게 좋아요. 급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목적어가 뒤에 뒷수식을 받기 때문에 상당히 길게 되죠. 이 목적어가 너무 길어요. 너무 길면은 원래대로 하면 to describe someone who never did anything as creative 이렇게 돼요. 근데 목적어가 너무 길면은 뒤로 빼줘요. 순서를 바꿔버려요. 우리가 가주어가 있고 가목적어가 존재하는 이유는 자, 주어가 너무 길기 때문이에요. 또는 목적어가 너무 길기 때문이에요. 똑같죠? 지금 목적어가 너무 기니까 이 뒤로 뺀 거예요. 다시 묘사하는 것은 이상할 것이다. 자, 결코 어떤 것을 하지 않는 누군가를 창의적으로 묘사하는 것은 이상할 것이다. 자, 부르는 것은 누군가를 창의적으로. 자, call 기준 5형식이 됩니다. 이게 목적어가 되겠죠? 이게 목적격 보어. 누군가를 창의적으로 부르는 것은 주어가 기니까 제시한다. that절을. that이 지금 생략된 거예요. They are actively producing. 자, 그들이 적극적으로 생산하고 있다는 것을, 뭔가를, 삼형식이죠. 의도적인 방식으로. 사람들은 창의적이지 않다.
추상적인 것들에. 자, the abstract는 the 플러스 형용사예요. 형용사를 딱 the라는 정관사가 한정시켜줘요. 자, abstract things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the 플러스 형용사가 형용사 플러스 people, 사람일 때는 people로 바뀌는 거고 사물일 때는 형용사 플러스 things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창의적이지 않다. 추상적인 것들에 abstract things가 됩니다. 자, 요 말을 부연 설명하죠. 요 말이 도대체 뭔지를. 자, 그들은 창의적이다. 이 형식이죠. 뭔가에. 자, 요거 다시 한번 부연 설명하겠죠. 자세히. 수학에. 뭔가가 뭐냐 하면 이 something을 부연 설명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수학에 또는 기술에, 글쓰기에, 음악에, 사업에, 무엇이든지에 이렇게 되죠. 자, 창의성은 포함한다. 두는 것을 삼형식이죠. 너의 상상력을 두다니까 삼형식이죠. 너의 상상력을 두는 것을 포함한다. 일에 부사구죠. 어떤 의미에서, 요 어는 하나보다는 어떤 의미에서 창의력은 적용된 상상력이다. 이렇게 되죠. 이 형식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자, creativity하고 imagination을 지금 비교를 하고 있어요. creativity하고 imagination. Imagination은 마음속에 있는 거고 이게 creativity는 실질적인 결과를 내는 거예요. 서로 다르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주제로 적절한 것은 the various meanings of imagination. 상상력의 다양한 의미들. Creativity as the realization of imagination. 창의력. 자, 상상력의 현실화로서의 창의력. 맞죠? 2번이 맞는 것 같아요. 요소들 만드는, 자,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을 매력적으로 만드는 요소들. 아니죠. 자, make 기준 5형식이네요. 필요성, the necessity of art education to enhance creativity. 창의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미술이나 예술 교육의 필요성. Effects of creative attitude on academic achievement. 학문적인 성과에 있어서 창의적인 태도의 효과, 결과. 자, 답은 2번입니다. Let's go today. See you tomorrow.